라이브 중이에요. 재졌어요? <laughs>
자, 위시. 정말 20초 남았습니다. 20초.
엔지까지로.
이 누나가 이뻐, 내가 이뻐.
뭔 소리야? 말 같지도 않은 소리하고 그래.
자, 5, 4, 3, 2, 1, 성공! 앞서서
저희 라이브 방송.
라이브래.
라이브라고. 너도 라이브 방송 나와볼래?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여기 봐봐.
림보 림보.
자신 있는 친구. 자신 있는 친구 선착순. 선착순. 너도 서. 너도 서.
나윤정 나가.
많이 힘들어들 보이시네요.
아니요, 재밌어요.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나윤정 선수
자, 잘 들으세요.
어린애들이랑
지금부터 림보로 아래를 통과해서 레이업 슛 성공하면 선물을.
잘하는 게 아니라
잘한다. 슛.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라이브 방송 중이에요.
다음.
아, 진짜요?
출발.
추는데 표정이 왜 그래요?
잘 논다. 잘들 노는다. 잘 논다.
성공. 아, 잘했어.
안녕.
뭐예요? 웬 닭강정?
청주 팬분이 오셨어요. 대단해, 대단해. 멋있다. 대단해. 바이. 또 만나요. 우리 언제 만나요?
우리 저기 뭐야? 곧 만나요?
태백 때 와요.
에?
때 오고 대만 오고. 네, 다 와요.
와, 그러니까 이게 3분 정도 인기가.
우와!
우와! 이거 남자가 알죠? 이거 남자가 이렇게 딱 쳐주는 거. 진짜 여기까지 갔어.
아니야.
표정이 웃겼다. 나도 누가 해줬으면 좋겠다. 얼마든지 맞아줄 수 있는데.